네, 주주님들 들어오셨습니까? 올라주식입니다. 아, 다음 주 관심 종목 먼저 보기 전에 일단 코스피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저점을 여기서 찍고 강한 반등세를 보여줬어요. 강한 반등세를 보여줬지만 안심하기에는 좀 이르다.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일단 못해도 제 생각에는 한 이천삼백, 한 오에서 십 포인트까지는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이걸 막고 다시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이걸 막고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조금 신중해야 될 타이밍이다 라고 보여지고, 괜히 어, 여기서 또 지수 올라갔을 때 종목들 막 올라간다고 어, 진짜 불개미처럼 달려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렇게 차트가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십일선, 요 노란 이십일선과 여기 저항이 다 보이잖아요. 이, 요런 저항 구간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, 호재가 일어나지 않는 한 무조건 저항을 맞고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흐름은 나쁘진 않습니다. 일단은 나쁘진 않지만 여기 하루 이틀 정도 더 상승을 하다가 빠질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렇다면 다음 주 관심 종목 빠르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코퍼스코리아입니다. 코퍼스코리아 여기서 상승 파동 나온 이후에 상승 나온 이후에 어, 여기 장기 이평선에서 지지가 나온 이천육백 원 지지가 나온 게 확인이 됐습니다. 또 확인이 됐고요. 제일 우선은 어, 삼천백 원 위로 띄워준다면 충분히 요 윗구간, 요 윗구간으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보이고요. 지지 구간은 이천육백 원. 그러면은 제일 베스트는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중간 정도로 나눴을 때 오일선을 타고 오일선을 지지받으면서 가다가 튀는 그림. 네, 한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 부분이거든요. 네, 요런 시나리오로 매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자비스입니다. 자비스가 지금 일, 이, 삼, 사, 오 일 연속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. 어, 일단 기울기가 엄청나게 급하게 올라오고 있어서 흐름이 좋아 보이고 조금 눌림을 줄 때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이죠. 뭐 일 차 지지 구간은 약 한 천팔백 원 정도 부분인데 이 봉에, 이 양봉의 중심값 천팔백육십 원 정도부터 요 아래로 매수하는, 뭐 충분히 이 아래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확률은 있는데, 그래서 손절은 천팔백 원 딱 짧게 잡고, 어, 삼, 사 퍼센트 손절, 아니면은 여기서 한 다음에 한 번 더 튀어오르는, 네, 여기까지 이천, 한, 이천 원 이상으로 튀어오르는 모습을 그림으로 매매 뭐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종목 인성정보입니다. 인성정보도 계속 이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깨지 않고 계속 버텨줍니다. 네, 계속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물론 다음에 내려왔을 때 잡아주는 것도 thank you지만 지금 꽤 오랜 시간, 꽤 오랜 시간 요 박스 이천사백 원에서 천구백 원 사이에서 박스 구간을 만들고 있죠. 예, 박스 구간을 만들고 있고, 지금 이게 원격 치료 뭐 이런 테마로 묶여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중국의 코로나, 그 다음에 또 법안 관련해서 이슈가 조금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그래서 눈여겨보다가 얘도 마찬가지로 음, 요 정도네요. 어, 이천백오십 원 여기서부터 일 차 매수 생각하시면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같은 테마인데 비트컴퓨터입니다. 비트컴퓨터는 박스권이라기보다는 그래도 여기서 꾸준히 이렇게 저점을 상승시키고 있는 우상향, 아주 미세한 우상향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한 이 정도 우상향이죠. 네, 그래서 지금 우상향의 하단권에 온다면 충분히 매수 가치가 있다. 그리고 지금 위로도 한 육천구백 원, 칠천 원 요 사이까지 여기까지 수익 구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육천삼백 원 좀 육천이백구십 원이거든요. 네, 요거 참고하셔서 잘 스윙으로 가져가면, 예, 단기 매매보다는 스윙으로 들고 가기 좋아 보인다. 어, 그런 차트입니다. 또 하나는 엔젠바이오인데요. 얘도 차트가 여기서 급등이 나온 이후에 지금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있죠. 구천백삼십 원, 사십 원 요 라인인데, 어, 여기 딱 또 닿는 기회가 온다 하고, 기회가 여기 오면은 매수 타이밍이 되겠죠. 그리고 상승을 하는 것까지는 이 상승 파동이 여기서 이렇게 튀었던 상승 파동이 그대로 이 친구가 아니고 그대로 여기서 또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좀 장기적으로 봐도 바닥 구간이에요. 바닥 구간. 이 위에, 이 위에가 아닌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, 어, 물려도 크게, 어, 손실 볼 일이 없는 그런 차트로 보여집니다.
그 다음에 현대바이오입니다. 현대바이오도 얘는 돌파에 좀 가까운데 얘를 여기서부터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. 여기서 엄청난 급락을 했죠. 급락을 하고 바닥에서 저점을 올리면서 상승하고 있는, 예, 저점을 계속 터치하고 터치하고 저점을 높여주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, 얘 이만 팔천육백 원, 오백 원 요 구간을 못 뚫고 있다가 지금 양봉으로 살짝 고개만 빼꼼 내민 상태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, 어, 다음 주에 이 위에 주가가 이 위에서 시작이 된다면 충분히 이 위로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어요. 뭐 일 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뭐 삼만 천오백 원 정도, 예, 요 위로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눈여겨보고, 어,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기 아주 좋은 모양의 차트로 생각이 됩니다. 다음 마지막 종목 신한지주인데, 신한지주는 왜 가져왔냐? 일단은 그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급락이 나왔었잖아요. 급락이 나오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골까지 한번 파고 갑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서 골을 파고 가요. 이게 이렇게 올라가던 차트가 이 추세를 깨버리고 골을 파고 급등하고 있는 모습이죠. 그래서 얘는 눌러, 한번 눌러주더라도 충분히 사만 이천 원 부근까지는 상승의 힘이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이 추세 있잖아요. 이 추세를 다시 타는 게 중요하고, 다음에 위로는 사만 이천 원에서 최고 사만 삼천 원, 그리고 이 힘이 계속 이어진다면 이거를 뚫게 되는 거죠. 여기 언덕, 이 언덕, 언덕 두 개를 뚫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슝슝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. 이렇게 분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다음 주도 매매 잘 하시고, 만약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떡상 가보자.